안녕하세요.
<laughs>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이에요.
너무, 너무 오랜만에 계절이 거의 한 두 계절이 <laughs> 바뀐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음. 네. 분명히 그 전에 니트 입고 찍었는데 오늘 7부.
<laughs>
<laughs>
약간 우리 대구에, 우리 <laughs> 대한민국에 전 세계적으로 조금 아픈 일들이 지금도 사실 물론 진행 중이긴 하지만 이제는 저희가 가만히 있을 수 없다.
<laughs> 네. 네. 네.
그래도 또 우리 소상공인 분들도 도와드려야 하고, 그치.
네, 맞아요. 너무 힘드시니까.
그래서 대구에 또 그 가운데 힘들어하는 맛있는 동네 식당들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laughs> 시작을 해야 된다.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손님 아무도 없는 시간에 또 이렇게 와서 저희가
네. 사장님께 양해를 구하고 브레이크 타임에 저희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랜만.
<laughs> 저희가 그래서 오늘 온 가게가 이름이
네. 청춘 양식당.
빠밤 청춘.
빠방. 양식당.
야, <laughs> 말 그대로 뭐 청춘들이 좋아하는 양식당.
따라라라. 네, 양식당. 여기가 그 대구 계명대학교 캠퍼스 옆에 있거든요.
응,
그래서 여기는 학생들이 많이 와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학생들이 많이 오는 그 식당가에 저희가 오늘 양식당. 뭐 이제 플레이트, 파스타, 뭐 리조또 이런 걸 파는 양식당이에요.
맞아, 맞아. 음, 오,
이름 되게 예쁘게 잘 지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네.
저기 있네. 청춘 양식당은 국내산 목살과 닭을 사용하여.
네. 닭을 사용하여.
근데 대학가의 식당들에 보면 가장 좋은 점이 가격.
네. 네. 가격.
와, 가격. 아니,
진짜. 여기 가격이 지금 뭐 플레이트 종류 10,000원대, 그리고 파스타랑 리조또 종류는 뭐 8, 9천 원대로 이렇게 제일 비싼 게 12,000원.
어, 어. 가장 비싼 게 12,000원. 우리 이거 먹자. <laughs> 제일 비싼 거.
제일 비싼 거. <laughs> 불고기 가격이 다 엄청 싸요.
진짜. 어,
막 그 동성로나 약간 저기 다른 쪽으로 넘어가면 보통 요새 파스타 18,000원 막 비싼 거는 그렇게 해요.
어, 그렇지. 14,000원. 이게 플레이트 가격이 거의 파스타 가격인데, 응.
14,000원부터. 네. 맞아, 맞아, 맞아.
와, 8,500원부터 12,000원.
플레이트는 당연히 2만 원 넘어가고, 네, 12,000원까지.
리조또는 10,000원 이하, 다 이하.
네, 무조건.
샐러드는 5,000원 안 하는 것도 있어.
오, 4,000원대예요. 응, 응.
어, 좋다, 좋다.
대박, 대박.
그리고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은
네.
잘생긴 사장님이 조리해 주십니다.
<gasps> 약간 사장님 동안이신 듯. <laughs> 네.
정말 직원분들도 있고 다들 이제 잘생긴 훈남의 직원분들이 조리를 해주시기 때문에 여학생들한테 인기가 많은 가게가 아닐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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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조리하시고, 맞아, 맞아. 응. 네. 굉장히 친절하시고, 그러시고. 약간 인테리어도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여기서 셀카 찍으면 완전 잘 나올.
어. 그러니까 우리 지금 요 화면이 조금 좀 잘 나오는 거지?
속닥속. 네, 하얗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가 오픈을 작년 8월, 9월에 하셨나요?
음.
8월 말에서 9월에 오픈을 하셨대요.
오픈 얼마 안 됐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힘드셔.
그게 와가지고, 그래, 너무 안 좋지, 지금.
코로나19 확진자 증가수가 조금 많이 낮아졌잖아.
네.
그러니까 그래도 뭐 아니, 방심할 타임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조심스럽게 조금씩은 외식을 조금 해주시면 <laughs> 네.
그쵸, 그쵸. 네. 좋겠습니다.
어떤 곳에 가야 할지 모를 때는 저희 동네 식당이 도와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보시고 가시면 돼요.
맞아, 맞아.
여기는 직접 사장님이 다.
한번 찍어드릴까? 불쇼하신데. 장난 아니다.
대박, 대박, 대박. 어머, 미쳤어. 이건 찍어야 돼.
이 양이
이게 너무 커.
이게 이게
이게 12,000원? 이게 8,500원?
12,000, 8,000 얼마였나?
9,500원이었나? 8,500원? 9,500원. 다 몇천 원대.
양이 장난 아니다.
와.
와.
저 손 크거든요.
유리 손 크지?
저 손 엄청 큰데. 와.
여기 봐봐, 여기 올려봐봐, 손을.
장난 아니죠? 이렇게 해도 안 돼.
우와.
아, 맛있겠다.
우와, 감자에 치즈가 완전.
우리 여태까지 먹은 음식 중 비주얼 거의 top.
어,
파스타는 처음인가?
포크랑 불고기랑, 오, 여기도 치즈 가득, 치즈 가득. 한번 가까이 한 번씩 다 해줘.
와, 근데 양이 미쳤는데?
<laughs> 진짜.
이게 하나가 근데 양이 한 1.5인분?
아, 보통
2인분 정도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원래 이렇게 양을 많이 주시나요? 얘는, 밑에 크림이 이렇게 있구나.
일단 비벼야 돼? 아, 크림으로 먹어야 묻혀야 돼.
그리고 치즈랑 이렇게 해서.
우와, 치즈 너무 좋아.
대박. 저 크게. 맛있어요? <laughs> 나 빨리 먹고 싶어.
음,
맛있어.
야, 이 불고기는 거의 밥 반찬 불고기 정도인데?
맛있어. 고기가 약간 양념이 됐네, 고기가.
진짜 맛있다. 여기 약간 완전 크리미한 게 아니라 그
음. 네.
살짝 매콤하게 했기 때문에
아, 맞아. 여기 고추?
어.
그 매운 그 빨간 고추 그런 게 뿌려져 있어요.
그리고 이게 그 우리 진짜 간장 불고기 그 밥 반찬으로 먹는 그 불고기라서
음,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느끼한 거 못 먹는 사람들도 먹겠다.
네. 이게 약간 어른들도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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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약간 달짝지근하면서 매콤하면서,
응, 응, 약간 그래 불고기 때문에 살짝 달짝한 맛이 있구나.
음, 음. 달짝지근한 맛이 있어요. 음. 아, 근데 여기 약간 학생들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음, 맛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치킨 소이 파스타.
소이. 간장 베이스를 이렇게 해서 그 한 파스타래요.
근데 어떻게 얼굴 어떻게 간장 베이스일까?
그러게. 그리고 노른자?
어, 위에 우리가 이제 또 비볐지.
네. 그래서 약간 사실 지금 맛 상상이 안 가요.
어. 근데 간장이랬는데,
빨간색이거든요. 약간 조금 불닭같이 매워 보여요.
어,
오, 고맙습니다.
먹어봐, 먹어봐. 치킨 떨어져라.
음, 음.
맛있어? 아씨, 빨리 먹고 싶다.
진짜 이거 야끼우동 약간 맛있어.
빨리 먹고 싶다. 예쁘게 못 떨겠다.
이게 약간 양식이랑 약간 매콤하다.
매워, 매워?
네. 양식이랑 중식 섞은 맛이에요. 딱 먹으면 언니 먹으면 이게 양식도 아니고 중식도 아니에요.
어, 뭔 말인지 알겠다. 오, 맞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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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콤해.
음, 음, 매콤하다. 간장 맛이 안 나는데?
맞죠, 언니? 약간 치킨만
음, 이거는 오일 파스타 같은 거 맵게, 아, 이거 매콤하다.
그렇게 했나? 음, 음, 맵다. 막 뒤에 확 매운 게
우리는 매운 걸 못 먹으니까.
우리 맵찔이에요. 응, 맵찔.
와, 나 얼굴 금세 빨개지는. 음.
음,
근데 이게 약간 진짜 그 야끼우동 같은 그런 느낌의 파스타.
맞아, 맞아. 네.
근데 약간 오일 파스타 맵게 하면 또 이럴 것 같기도 하고.
음, 맛이 좀 많은 맛. 여러 가지 맛이 많은 파스타 맛.
음, 요거랑 크림이랑 같이 먹으니까 참 어울리겠다.
음, 음. 음. 여기가 근데 또 뭐 유명한 게 있는데 엄청 매운 파스타가 유명하대요.
여기가?
네.
음.
그런데 학생들이 매운 거 시키고 크림을 시켜서 같이 먹는 거지.
음. 아까 보니까 메뉴판에 막 이렇게 고추 그림이 있더라고.
네. 이거야. 불닭 청춘 이런 거.
불목살 청춘, 불새우 청춘.
저희 못 먹어.
청춘 메뉴가.
근데 약간 매워. 얼굴이 빨개지고 있어.
나 근데 맛있다. 나 요즘 매운 거에 약간 중독돼 있는 느낌 들어.
아, 진짜요? 스트레스 싹 풀리면서. 얘는 그냥 떠먹을까요? 너무 매워서.
먹어, 먹어.
토마토 리조또거든요? 음! 음!
우리 오랜만에 이 소리 듣네.
음!
우리 만난 지도 너무 오랜만이라, 그지?
맞아, 저희 진짜 오랜만에 만났어요. 생이별 해 있었다고. <laughs>
음.
응.
튀긴 소인
응, 응.
계란 노른자를 왜 섞는지 알겠다.
맞아, 약간.
약간 그 고소한 향이 나지, 계란 노른자에.
맞아, 맞아. 마지막에 탕 올라, 약간.
응, 응. 네, 안 비려.
아시죠? 응. 맞아.
비린 그 느낌이 아니야.
약간 매콤함이 그런 걸 잡아줘. 저 여기에다가 얘를 올릴게요.
맞아, 맞아. <laughs> 소고기,
<laughs> 소고기.
불고기, 불고기.
아, 불고기, 불고기.
이것은
근데
토마토 리조또?
제가 어디서 토마토 잘 안 먹어서 약간,
어, 어, 어. 우리도 크림파야?
네, 낯설어.
나도, 나도.
근데 맛있다.
음, 음.
맛있어요. 역시 밥은 최고야.
매운 걸 토마토가 싹 잡아주네.
맞아.
<laughs>
완전 없어서 다 먹는.
플레이트 드셔보세요.
식었어.
맞죠?
이건 뭐지? 이게 무슨 소스가 파란색 소스가 있는데. 할라피뇨, 할라피뇨.
피클인가? 할라피뇨. 음. 고기 잘 다루시네.
냄새가 안 나네.
냄새도 안 나고. 난 사실 목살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
아, 진짜요?
왜냐면 기름기가 좀 적당히 있는 삼겹살 종류를 좋아하지.
저도 언니 삼겹살 파예요.
어. 근데 목살이 엄청 부드럽네?
삼겹살 같아, 먹으면. 약간 진짜 부드러워요.
부드러워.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여기 국내산 목살 쓴다 했거든. 근데 국내산 목살 쓰는데 이 가격 맞추시는 거 정말 짱.
맞네. 엄청 부드럽다.
고기도 양이 좀 있어요.
음.
얇은 감자 말고 이거 무슨 감자라죠? 외지 감자라 하나?
응, 응, 응.
그거 줘요.
치즈 가루랑 위에 치즈랑 맛있어.
치즈 가루.
아, 이런 거 먹으면서 맥주.
우리 운전해야 돼.
팽맥주.
맥주가 300에 2,500원, 500에 3,000원이야.
대박이다. 얘를 덜어내고
음.
얘를 하나 올려서
음. 그렇게 목살 크림 파스타?
<laughs> 음식 창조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음. 다른 테이블에 뭐 드시는지 모르겠
다른 테이블도 플레이트는 꼭 드시는 것 같아요.
이건 꼭 다 드시는 것 같아. 플레이트는.
근데 진짜 솔직히 약간 이 정도예요. 약간 이렇게 줘도 되나 싶을.
<laughs> 근데 맛있어. 근데 맛있는 게 문제지, 이제.
맛있어. 응. 양도 엄청 많아요.
양이 많고.
근데 저는 저번에 뭐지? 이렇게 좀 고급 파스타집 갔는데 몇 번 뜨니까 없어.
어, 어, 어. 원래 요만큼 주잖아, 요만큼.
응, 응. 응. 진짜 딱 요만큼 아시죠? 이렇게 탁탁탁 돌 요만큼 줬어요.
뭉쳐가지고 돌. 그냥 요만큼 주잖아.
응, 맞아.
<laughs> 그치? 돌돌 말아서 요만큼 주는데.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알죠? 먹을 때 이거 뭐라? 세 가닥씩 먹어야 돼. 응, 많이 먹으면 없어져.
물론 근데 이제 그런 데는 또 뭐 이렇게 뭐 인테리어라든지 그런 분위기 값도 있고 뭐 셰프님의 어떤 그런 프라이드도 이제 가격에 있을 것이고 뭐 어떤 뭐 다들 있겠지만 그리고 위치가 또 너무 뭐 어쩌면 좀 비싼 곳이라든지 다 또 이유는 있겠지만 그래도 뭐 그런 걸 또 챙겨야 될 때는 그런 데 가고.
응. 응, 응. 음, 맞아, 맞아. 네. 월세가 비싸다든지, 맞아, 맞아. 응. 네. 응, 응. 이렇게 맛있고, 양 많고, 가격도 착하고, 먹고 나면 좋죠. 여기는 학생 커플들도 와서 데이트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
응, 응. 응.
스시즈.
아, 아.
그때 생각나네.
난 못했는데. <laughs>
딱. 그리고 청춘이라는 말이 되게
응, 응,
좋은 것 같아.
응.
여기서 먹으면 왠지 청춘이 될 것 같고.
맞아.
그리고 사장님들도 사실 되게 젊으시잖아.
응. 한 20대?
또 20대 같아 보이시는데
응, 20, 30대 정도? 맞아.
그들도 청춘이고 오는 손님도 청춘이고
나도 청춘이요.
맛도 청춘이고
응. <laughs> 약간 대학가 오면 괜히 제가 대학생 된 느낌이에요.
응. 젊어진 느낌 들지.
응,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 맞아.
와, 세상에. 어머, 우리 유리 에이드를 다 먹어버렸네.
네. <laughs> 봐봐.
야, 이걸 이렇게 다 먹으니까 배가 계속 부르지. 원래 뭐 먹을 때 음료는 적게 먹어야지. 어?
저 모나게 먹어요.
야, 그래도 이걸로 배를 다 채우면 어떡하니?
저 카페 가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키면 한 조금 지나면 없어졌어. 그래서 맨날 뜨거운 거 마셔.
원래 탄산은 음식이랑 같이 먹는 게 아니야.
<laughs> 아, 이거 탄산이야?
아, 이건 탄산은 아니지만 <laughs> 어쨌든 음료는 음식이랑 물이라도 음식이랑 같이 먹는 게 아니야.
아, 웃겨.
음식으로 배를 채우고 이제 그러니까 뭐 이걸 에이드 이 큰 잔을 에이드를 하나를 다 먹고 지금.
네. 제가 그래서 배가 불러. 아니, 어쩐지 약간 먹는데 자꾸 배가 너무 부른 거야. 그래서 음식만큼 맛있어요.
<laughs> 언니는 통닭이나 피자 먹을 때도 콜라를 먹지 않는단다. 배가 차니까.
예나 언니 진짜 신기한 게 다 먹고 먹어요. 다 먹고 마셔요. 그래서 신기하다.
배가 차니까.
왜냐면 그런 건 약간 느끼하잖아.
근데 나는
아, 나 배가 더.
많이 느끼할 땐 조금씩 먹어야지. 배가 차니까.
피클.
응.
할라피뇨.
배가 차니까.
저 이제 못 먹겠어요.
많이 먹었다, 많이 먹었어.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많은 푸짐한 양에 거기다가 맛까지 있는
네. 네. 네.
이런 양식당의 음식을 먹고 싶을 땐 우리 계명대학교 성서 캠퍼스죠.
네. 성서 캠퍼스입니다.
성서 캠퍼스 근처에 있는 청춘 양식당으로 오라 청춘들아.
양식당 오세요. 오라. 오라. 청춘들 오라 오라. 여기서 데이트 하라 하라.
<laughs> 언니 먹을 동안 너는 그거 해.
뭐야?
구독 좀.
아, 오케이.
줄까? 이게 뭐야?
구독, 좋아요.
이게 좋아요지?
이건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꾹꾹 뿅 뿅 뿅 뿅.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조금만 더 먹고 갈게요.
네, 저는 더 이상 못 먹겠어요.
<laughs> 이겼다, 이겼어. 내가 이겼다.
아, 난
에이드 안 먹고 내가 이겼다.
저 못 먹겠어요.
<laughs>
저 진짜 너무 힘들어요, 지금.